근데 마이 정글 많이 나오네. 아까부터. 이제 점점 브론즈화 돼가는 건가? 촉! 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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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촉. 야, 야, 이거 잘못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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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렇게 눈을 굴려온다고? 와, 씨발년들 존나 무섭네. 괜찮아. 안 죽었잖아. 그지? 와, 눈 굴리고 바로 뛰어오네. 와, 또 온다! 여기 있자. 아이고, 씨발, 조심! 그렇지. 근데 눈은 뭐다? 눈 잘못 굴리면 좆된다. 리스크가 크다, 저거는. 잠깐만.
퍼스트 블러드.
아, 이걸 왜 죽지? 그렇죠. 아직 레드를 안 먹었죠? 딱대기. 야, 와드를 했다고? 아, 와드 있나 보다. 아니, 아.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아니, 왜, 근데 마이는 왜 평타를 쳤지? 시야가 있었는데? 땄다. 나 간다. 이거 풀 쓴다. 마이, 야, 이거 마이 잡자. 아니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뭐야, 센스 있구만. <laughs> 오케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아니, 왜 줘? 잠깐만, 아직 할만하다. 아, 나 점점 실력이 현지화된다? 내가 여기 있을 사람이 아닌데. 눈은 이거 빠지면 아무것도 없거든? 아니, 여기 나 안 도와줘?
제압되었습니다.
그렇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렇지. 무지성으로 오면 죽어야지.
학살 중입니다.
오케이.
아, 안 되나? 아, 르블랑 개사기챔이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죽으면 어떡해. 아, 와드 있을 것 같아. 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카메라 이거 잡을 수 있지? 와, 좆됐다.
당했습니다.
뭐야? 왜 지지? 와, 뭐야? 아, 왜 우리 정글인데, 씨발. 왜 우리 원딜이 더 느리냐? 그렇지. 를 안 먹었다. 먹었네요. 아니, 갱 부를 거면 최소한 시야 어디 있는지는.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이제 이기는구만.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왔니? 반갑고. 아, 매니저 형 다시 어서 오고. 야, 씨발, 잠깐만, 타이.
처치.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아. 아니, 우리 여기 안 막으러 옴?
아니, 왜, 뭐하지? 라인이 밀렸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궁을 씨발려나 빨리 썼어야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 더블 킬.
아니, bottom을 왜 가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뭔 개소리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레알 답이 없다. 아니, 이거 먹어야 된다고 어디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그렇지. 오늘 전적 이퀄라이저 좆된다. 오늘 나 건드리면 안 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그렇죠. 아, 여기 와야 돼. 아, 이거 못 먹을 것 같은데. 아, 잠깐만. 이거 어떻게 이겨야 되냐? 우리 두 명이 게임을 안 해. 포는 bottom만 가고 카밀은 top만 가네. 씨발. 둘 다 삐져가지고 게임 안 해.
빵점 되겠는데, 나? 마이가, 피즈가 지진 않을 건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렇지, 이겨야지. 아, 형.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야.
제압되었습니다.
아, 우리 게임을 두 명이 안 해. 아.
허321님 반가워요.
그래도 이겨보자.
실버의 왕이 될 남자. 추천, 질샷 한번씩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미친년들 그냥 계속 잘려주네.
부탁드려요.
제압.
아, 씨발년 왜 계속 나 따라오냐? 그냥 피즈 따라다니지.
적을 도저히
아, 꾸준하다. 씨발년 어떻게 28분 동안 똑같이 게임을 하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존나 레전드인 게 플레이가 28분 동안 계속 똑같은 화면이야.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저 족같네. 아니, 두 명만 게임 좀 하자. 셋이서 게임 어떻게 이기냐. 아, 게임 존나 어렵네. 아, 왜 두 명이 게임을 안 하지? 아니, 막, 게임을 족같은 게 한타 참여 좀 해달라고 막 그냥 손이 발이 되도록 빌면서 게임해야 돼. 이거 게임 맞냐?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왜 게임하면서 내가 빌어야 되지? 게임을 해달라고?
전장의 지배자.
까비. 탑을 밀든지 어디 밀자. 아, 개같은 년아. 아, 씨발년 진짜 30분 동안 피지컬 그냥 꾸준하네.
아군이
내가 말했지, 계속 똑같은 화면이라고. 아, 정신병 걸릴 것 같다. 그래서 기다려봐야 되겠다. 아, 이거 계속 암살만 하면서 게임 어떻게 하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까비.
전설.
아, 미안. 아, 지지라고요? 안 돼! 아, 왜 두 명이나 게임을 안 하냐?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정신 나갈 것 같다.
어? 아, 뭐야, 어디 갔어? 아니, 애들이 한타 참여를 안 해, 씨발년. 한 명 top 가고, 한 명 bottom 가고. 아, 개승질 나네.
커321님 반가워요.
그래, 커사마 어서오고.
실버의 왕이 될 남자. 추천, 질차 1000번씩 부탁드려요.
어, 좋아요. 피즈 좀 하는구만. 아, 피즈야. 그렇지. 아니, 아니지, 아니지. 그거 아니지. 아, 다 존나 웃긴 건 상대도 못 끝내.
적을
상대 그냥 미드 밀면 되거든? 근데 안 끝냄, 게임을. 어, 전설의 베인 떴다, 씨발. 아.
제압되었습니다.
아, 좆같아, 개새끼들. 한타 참여 왜 안 하는 거야? 아, 얜 진짜 궁 못 쓰네? 유미 씨발년은.
제압되었습니다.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가인 존나 많네. 이거 포탑 밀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이걸 이긴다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마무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카직스여서 이겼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승리.